네, 안녕하세요. 풋온사입니다. 에프에이컵 삼십이 강 위컴과 토트넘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위컴이 이 부 리그 강등권이다 보니까 로테이션을 활용하면서 손흥민 선수를 포함해서 주요 선수들은 선발로 나오지 않았는데 경기 분석 바로 가시죠. Let's go let's go. 먼저 라인업을 살펴보면 토트넘은 주요 선수들이 모두 빠졌습니다. 센터백은 산체스와 토비가 나왔고 오른쪽에는 탕강가가 선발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머선일로 호이베르도 휴식을 주면서 윙크스와 시소코가 삼선으로 나왔고 공격 라인도 모우라, 라멜라, 베일, 비니시우스 거의 풀 로테이션을 활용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주요 선수들을 선발로 투입한 이후 전반에 어느 정도 승리를 결정 지은 이후 휴식을 주지 않을까 싶었는데 제 생각이 틀렸습니다. 위컴은 상대적으로 약팀이지만 그렇다고 버스를 세운다거나 그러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선제골은 오히려 위컴에서 나왔습니다. 스로인 상황에서 우체 이크피주 선수가 피지컬을 이용해 토비를 벗겨낸 이후 크로스를 시도했는데 여기서 산체스의 플레이가 정말 별로였습니다. 밖으로 걷어내는 것도 아니고 측면으로 걷어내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애매하게 안 하는 이만도 못한 클리어를 하면서 그 공이 뒤에 있는 온예디마에게 가면서 실점으로 이어졌습니다. 뭐 무리뉴 감독의 표정도 당연히 좋지 않고요. 그리고 전반 이십팔 분에 데이터가 올라오는데 아, 위컴이 내용면으로는 더 좋죠. 슈팅 숫자는 비슷한데 유효 슈팅이 위컴은 두 개, 반면에 토트넘은 영 개. 그래도 천만다행으로 전반전이 끝나기 직전에 토트넘이 동점골을 기록합니다. 측면에서 모우라가 베일을 보고 얼리 크로스를 올리고 베일이 살짝 방향만 바꿔주면서 마무리. 위컴 수비 라인이 오프사이드 트랩을 제대로 만들지 못하면서 이게 실점으로 이어졌습니다. 그렇게 일 대 일로 전반전이 끝나고 결국 무리뉴 감독은 주요 선수들을 차례차례 투입합니다. 후반 시작과 동시에 탕강가를 빼고 호이비에를 투입했고 오십칠 분에는 비니시우스를 빼고 케인을 투입, 육십칠 분에는 라멜라와 모우라를 빼고 은돔벨레와 손흥민 선수를 투입, 그리고 투입 오 분 만에 손흥민 선수가 위협적인 슈팅을 시도합니다. 역습 상황에서 수비수와 일 대일 상황을 맞이한 손흥민 선수. 상대 수비수의 스탠스를 보면 어느 정도 손흥민 선수에 대한 대비는 하고 나온 것 같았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오른발을 의식하면서 철저하게 측면으로 밀어내는 수비를 시도하죠. 왼쪽으로 치게 되면 아무래도 슈팅 각도는 줄어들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란듯이 헛다리 이후 바깥쪽으로 승부를 보는 손흥민 선수. 아쉽게도 슈팅이 살짝 빗나가고 맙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약간 일종의 자신감이죠. 음, 그래도 못 막아 이런 느낌? 그리고 칠십구 분 손흥민 선수가 굉장히 좋은 찬스를 놓칩니다. 베일 선수가 침투하는 시소코한테 패스를 하고 시소코는 그 특유의 피지컬로 공 소유권을 확보한 이후 cutback. 아 근데 여기서 손흥민 선수가 이 공을 쏩니다. 그래도 막 후지산 대폭발슛 이런 건 아닌데 분명히 넣어줘야 할 찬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팔십오 분에 토트넘 두 번째 골이 나옵니다. 은돔벨레가 침투하는 케인을 보고 정확하게 패스를 줍니다. 요걸 이제 현지에서는 pinpoint 패스라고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케인 선수 슈팅이 골키퍼에 막히고 이후 cutback을 해보지만 수비가 걷어냅니다. 그 공을 윙크스가 잡아서 침착하게 마무리. 그리고 팔십육 분에 곧바로 토트넘의 세 번째 골이자 손흥민 선수의 도움 장면. 이번에도 역습 장면에서 득점이 나왔습니다. 호이베르가 손흥민 앞쪽으로 정확하게 패스를 연결합니다. 이후 손흥민 선수가 공을 몰고 가는데 이번에도 수비수가 손흥민 선수가 안쪽으로 치고 들어오는 걸 의식하죠. 하지만 이전 장면과는 아주 살짝 차이가 있었습니다. 이전 상황에서는 상대 수비가 거리를 가깝게 유지하면서 거의 오른쪽에 서서 막았는데 이번에는 아무래도 케인이 뒤에 있다 보니까 그렇게까지는 막지 못했고 약간 대각선으로 자리 잡으면서 손흥민 선수와 케인에게 패스할 수 있는 그 경로를 동시에 체크했습니다. 그래서인지 손흥민 선수는 이번에 아예 다른 선택을 합니다. 오른쪽으로 크게 꺾어서 치고 들어가다가 비어있는 은돔벨레에게 패스. 은돔벨레는 이걸 잡지 않고 논스톱으로 처리하면서 득점에 성공합니다. 손흥민 선수 이번 시즌 열 번째 도움입니다. 일단 손흥민 선수 이번 시즌 벌써 텐텐 달성. 그리고 경기 종료 직전 한 골 더 들어갑니다. 은돔벨레가 호이베르한테 패스를 주고 공간을 찾아 들어갑니다. 호이베르는 이를 놓치지 않고 수비 사이로 좋은 패스를 넣어주고 은돔벨레는 특유의 발재간을 통해 슈팅 타이밍을 만들어낸 이후 수비 사이로 슈팅을 하면서 득점에 성공합니다. 페널티 박스 안에서 저런 플레이를 하는 걸 보면 은돔벨레는 확실히 자신감이 올라온 것 같습니다. 그렇게 경기는 사 대 일로 종료. 상대가 이 부 리그 최하위 팀인데도 불구하고 주요 선수들이 나와야 경기가 해결되는 모습은 다소 아쉬운 부분입니다. 아 그리고 후반전에 위컴의 아킨페나 선수가 투입이 됐는데 경기가 끝나고 손흥민 선수와 이야기를 나누는 모습이죠. 아마 손흥민 선수한테 유니폼을 달라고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아킨페나 선수는 피파 게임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워낙 유명한 선수죠. 피지컬이 너무 좋아서 다 한 번쯤은 썼을 만한, 물론 저도 썼습니다. 프로필상으로는 백팔십 센티미터에 백이 킬로그램, 엄청난 거구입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무리뉴 감독은 베일과 은돔벨레에 대한 칭찬을 했고, 풋볼 런던은 손흥민 선수의 슈팅과 놓친 기회, 도움을 언급하면서 손흥민 투입 이후 이전 왼쪽 라인보다 훨씬 활발했다는 평가를 하면서 평점 칠 점을 부여했습니다. 토트넘의 다음 경기는 이십구일 금요일 새벽 다섯 시 리버풀과의 리그 경기. 사실 그 어느 때보다도 리버풀 상태가 썩 좋지 않습니다. 과연 토트넘이 리버풀을 상대로 어떤 경기를 할지, 손흥민 선수가 무너진 리버풀 수비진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부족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